Hey, oh, let's go, let's go. Hey, oh, let's go, let's go. Hey, oh, let's go, let's go. Gonna have it all, yeah. Gonna have it all. Hey, oh, let's fly, let's fly. Hey, oh, let's fly, let's fly. Take to the skies. Oh, oh, oh.
마셔! Listen and try to understand what I'm talking about, okay? 미래에 대해 생각하지 말 것, 그게 내 규칙이야. 2021학년도 서울예술대학교 정시 최종 합격한 에듀액트 12기 박민입니다. 제가 수시 때 다 떨어지고 저 믿어주셨던 분들한테 배신한 것 같고 진짜 죄책감도 많이 들었었는데요. 그래도 정시 때 저 알아봐주신 교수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이렇게 끝까지 만들어주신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저희 꽁쌤, 그리고 경현쌤, 그리고 지민쌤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 이외에도 조경현 대표님이야 저희 에듀액트 모든 선생님들 너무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저는 책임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제가 포기하고 싶은 순간에도 저를 생각해주시는 많은 분들 생각하면서 끝까지 책임감 있게 끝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마음, 그리고 이런 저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저희 선생님들처럼 그런 책임감이 저는 입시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야, 자기가 자기 보고 꽃미남이래? 나 겁나 구려. 많이 다쳐봐, 안 선생! 아! 선생님, <laughs> 죄송합니다. 에듀 장점은 정말 저희 선생님들이 입시로만이 아니라 인간적으로 다가와 주시는 것들이랑 또 저희 학원생분들이 정말 경쟁 상대가 아니라 가족처럼 서로를 응원해주고 서로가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들, 또 그 이외에도 6명의 소수정예로 하는 그런 학원 시스템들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배우를 꿈꾸지만 그래도 입시라는 이름에 지레 겁먹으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래도 여러분의 가능성을 믿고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저희 에듀액트로 오십시오. 에듀액트 13기 화이팅! <laughs> 내일이면 벗어날 텐데, 내일이면 자유를 찾아, 내일이면 다른 사람처럼 산다는 것이 고맙게 느껴질지 몰라. 난 단지 살고 싶어.
내일이면.